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면 돌아가신 부모님이나 할머니나 할아버지가 계시다면 산소나 납골당에 가셔가지고 인사를 한번 드리고 오시면 훨씬 더 그 운기가 상승하시기 때문에 꼭 다녀오시는 걸로 추천을 드리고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디에 누구신가요?
네, 저는 일산의 점잘 보는 언니 여빈아씨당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이번 띠별 어떤 거 준비하셨나요?
5월 달에 하늘과 조상이 돕는 띠에 대해서 준비했는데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제일 첫 번째로는 뱀띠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뱀처럼 또아리를 틀고 있었던 모든 것들이 풀리면서 이제 금전적인 문제든 건강적인 문제든 편안해지신다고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면 돌아가신 부모님이나 할머니나 할아버지가 계시다면 산소나 납골당에 가셔가지고 인사를 한번 드리고 오시면 훨씬 더 그 운기가 상승하시기 때문에 꼭 다녀오시는 걸로 추천을 드리고요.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성당이나 교회나 절에 다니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러면 이제 뭐 할머니나 할아버지나 부모님 몫으로 해가지고 가서 기도라도 간소하게 드리고 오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좋은 생일달은요, 음력으로 1월 달에서 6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 그리고 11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 좋으시고요. 나이로는 36살 뱀띠 여러분들, 그리고 60세 뱀띠 여러분들 좋습니다. 한번 오반기를 통해서 확인을 해볼게요. 뱀띠 여러분들 5월 달에, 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늘이 돕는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시거든요. 하늘이 지금 많이 돕는다고 말씀하시니까 5월 달에 조금 더 힘내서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띠 분들, 돼지띠 여러분들, 안 되는 일들도 되게 만들어주는 5월 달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동이나 이직 다 좋습니다. 그리고 투자 같은 것도 좋습니다. 대신에 무리하지 않게 너무 큰 욕심만 부리지 않으시면 굉장히 좋다고 지금 얘기가 나오거든요. 우리 생일달로는 음력으로 2월달에서 7월달에 태어나신 분들, 그리고 30살 여러분들, 그리고 54살 돼지띠 여러분들 좋으시고요. 제가 한 가지 또 팁을 알려드리자면 30살 여러분들 행운의 숫자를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30살 여러분들 행운의 숫자는 3과 7이 되겠고요. 54살 돼지띠 여러분들은 2와 5가 좋습니다. 그래서 뭐 내가 뭐 로또를 사더라도 2장을 사던 5장을 사던 아니면은 숫자가 2와 5가 들어가 있는 로또를 사시면은 훨씬 더 좋으시니까요. 참고하셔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돼지띠 여러분들 확인해 볼게요.
네, 지금 사실 요 깃발 같은 경우에는 문서의 깃발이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동, 이직, 뭐 투자 같은 것도 다 해당되는 깃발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이시고 투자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띠 여러분들, 양띠 여러분들이신데요. 무슨 일이 생겨도 되게 신기하게 해결이 된다고 해요. 고민되는 일들 그냥 두지 말고 부딪히시거나 아니면 그냥 사실은 냅둬도 원활하게 해결되는 부분이 있다고 해요. 지금 얘기가 나오고 음력으로 생일달은 4월에서 6월달에 태어나신 분들, 그리고 8월달에서 12월달에 태어나신 분들이 특히 좋고요. 나이로는 22살 여러분들, 그리고 58세 여러분들이 좋습니다. 22살에 여러분들은 사실 나이가 어려서 뭐가 큰 고민일까 싶은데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자면, 살아계신 할아버지 할머니가 계시다면 가셔가지고 꼭 5만 원이든 10,000원이든 용돈을 받아서 지갑에 넣어두세요. 그게 5월 달에 운기를 상승시켜주는 복돈이 되실 거거든요. 그래서 5월 한 달 동안은 지갑에 잘 넣고 다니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58세 여러분들은 그냥 가만히 있어도 천천히 슬슬 풀리시니까 걱정 따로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반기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우리 양띠 여러분들 금전적인 거, 그리고 사람적인 거, 이게 사람적인 것도 뜻하는 깃발이거든요. 모두 다 해결된다고 하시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계셔도 5월달은 무난하게 흘러갈 것 같습니다. 5월달에 조상이 돕는 대박띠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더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여빈아씨당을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